안녕하십니까, 정성진입니다. 저는 이번 알파를 통하여 체험한 간증은 놀랍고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센텀 장로교회에 출석하게 되고 교회 성도님들과 교제의 시간, 그리고 아주 만나는 저녁 식사까지 참 섬김을 받는다는 것은 행복한 것 같았습니다. 이전에 제가 열정적으로 교회에서 봉사하며 섬겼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을, 역사하신 경험을, 역사하신 경험을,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너무 바쁘고 시간적으로 부족한 삶, 어쩌면 저 스스로가 지쳐 그만두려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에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기를 예비하시고 계획 중 돕는 손길까지 예비하신다는 것을요, 알파 일정 중 성령 수양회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나 자신을 의지하며 현재 살아가고 있는가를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요즘 저의 삶의 모습은 믿음을 가진 성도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기도와 말씀 어느 것 하나 믿는 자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든 것 같았습니다. 기도의 설렘으로 응답을 간구하며 말씀을 통한 준비, 그리고 행함에 따르는 주님의 역사하심을 전 잊어버렸습니다. 이젠 다시 믿음의 그 불씨앗을 다시금 붙여보고 싶습니다. 알파를 통해 알게 된 것은 저희 현재 신앙 상태와 믿음의 점검이라 할까요? 중요한 것은 이론적으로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품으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잘 될지 모르지만 한번 해보려고요. 앞으로 주님께 허락하신 능력 안에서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진실로 주님을 의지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모든 것을 행하시고 최고의, 최고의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저는 그것을 알고 있기에 너무나도 이 알파의 시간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파 십팔 기 신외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반타이반 반성령 수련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세상적인 유혹과 시험을 뿌리치고 힘차게 성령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나에게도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과 가득 차 있지만 목사님 토크를 들으면서 나의 사랑, 사람도 성령을 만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용기를 내어 뜨겁게 찬송하고 기쁘게, 아, 기도도 기쁘게 했습니다. 찬송 부를 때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뜨거운 눈물도 저는 나왔습니다. 선생님께서 굳어져 있는 저희 심령을 어루만져 주심을 깨달았습니다. 나의 심령을 만져주시는 성령님을 경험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반신반의 참석을 한 성령 수양회지만 참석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 떠밀려 등, 등록한 알파지만 지금 생각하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추천해 주신 김홍기 장로님과 신복자 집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저를 정성껏 섬겨주시고 환대해 주신 성김 여러분과 가까이 늘 함께해 주신 소그룹 리더 헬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히 영적으로 바른 길을 열어주신 담임 목사님 더욱 감사드립니다. 다음 십구 기 알파 때는 저도 진심으로 잘 섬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파 십팔 기 사조 김부달입니다. 늦게 시작한 신앙생활이지만 교회 다니면서 느끼는 편안함과 기쁨은 평생 절에 다니던 나로서는 큰 변화였고 전혀 다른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사순절 새벽 기도 때부터 응답받은 편안함이 곧바로 알파로 이어졌고 성령 수양에는 설레임이 기다려지는 길이었습니다. 성령 수양회 및 전, 전교인, 음, 산사 기도회에 참석하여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상태에서 방언기도 은사를 체험하였기에 알파 수영, 성령 수양에는 더욱 기다려졌습니다. 성령 수양에 참석하기 위하여 차를 타고 가는 도중에 너무 즐거웠고 목사님 토크 시간에는 나도 모르게 아멘 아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잠깐 휴식 시간에 기도원의 뒷산에 산책하는 동안에 너무 감사하다는 고백만 나왔습니다. 집회 시간에 전 소그룹 시간에 좋은드릴 기도에 끊임없이 눈물이 났고 감사가 넘쳤습니다. 이어지는 성령체험 기도에서는 나는 모르게 두 손을 번쩍 올라가고 온몸이 벌쩍거리며 뛰고 가슴이 조여오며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고 눈물이 계속 흐르고 기쁨과 평안이 나를 호통 지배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참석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알파에 초대하여 주신 모든 분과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이 기쁨과 감사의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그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알파 십팔 기 김남일입니다. 아, 저는 처음에 알파를 시작하려고 할 때는 진짜 좀 막연하고 또 알파가 뭐지 하는 그 의문과 아이고 십이 주간이나 어떻게 하지 하는 걱정이 먼저 앞섰었습니다. 어, 첫날 환영만찬에서 아, 처음이니까 이렇게 잘해주는가 보다 하고 생각했고 몇 번 이러다 말겠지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지난주까지 똑같이 진짜 섬김이 섬기고 해주시는 게 아, 우선 여기에서 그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다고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진짜 알파는 사랑과 섬기는 마음이 없이는 절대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또한, 어, 체계적인 토크와 조별 토론을 통해서 그동안 제가 마음속에 품었던 의심과 의문들이 하나씩 풀려져 갔고 성령 수양회를 통한 믿음의 확신을 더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예전 같으면 제가, 어, 뭐 강릉에 가거나 또 서울에 출장을 가거나 하면 당연히 아, 이건 참석할 수 없는 일인데도 알파에, 어, 참석할 수 있는 스케줄부터 먼저 잡고 정말 비행기를 타고 와서도 알파에 참석하는 저를 보고 제가 제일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는 제가 알파 십구 기를 섬기게 되면 저도 정말 잘 섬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렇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진짜 마음 깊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어, 수고하신 모든 알파 스태프진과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십팔 기 육 조 김성심입니다. 저는 그때 그 느낌과, 느낌과 마음으로 잠깐 적어내라 그래서 그냥 적었는데 또 이렇게 세우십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십팔 기 알파를 시작한다는 광고가 나왔는데 할까 말까 저는 많이 망설였어요. 그러다가 맨 나중에, 어, 등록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그나, 늦게나마 알파를 등록하고 시작한 것이 나에게는 너무나 다행이었다고 생각해요. 어, 만일 내가 그때 알파 등록을 안 했다면 나의 신앙생활은 아마 지금도 아무 감사도 체험도 기쁨도 없는 그냥 맹목적으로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그런 생, 신앙생활, 신앙생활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알파를 통해서 많은 것을 듣고 배우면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맹목적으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교인이 아니라 정말 이제는 인격적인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살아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령 수양회를 출발하는 그날 아침에 저는 아, 집을 나서기 전에 이번 성령 수양회를 통하여 꼭 성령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드리고 출발했습니다. 성령 수양회를 가서 난생 처음 받아본 목사님 안수 기도에 저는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알 수 없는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감명들을 받았습니다. 찬양과 기도 중에 손끝이 찌릿찌릿했지만 그게 어떤 것인지 모르고 지나갔어요. 박수를 많이 쳐서인가도 했지만 목사님의 토크와 생명을 통, 설명을 통하여 그것이 성령님이 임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번 알파에 참여한 것은 너무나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알파 토크를 통하여 잘 이끌어주신 담임 목사님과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